피아노를 연주할 때 어, 너무 뭔가 딱딱하다거나 끊긴다거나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대부분 이제 박자 카운팅을 이렇게 세고 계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떤 뜻이냐면 띠, 딘, 단, 은, 띠, 더, 레, 파, 미, 미, 레, 도, 미, 레, 도, 시, 라, 솔, 미, 도, 레 요런 식으로요. 근데 이제 피아노를 <clears throat> 연주할 때는 이 손뼉 박수가 청자한테 나오면 안 됩니다. 손뼉 박수가 나오는 리듬으로 가시면은 굉장히 기계적으로 들려요. 그렇지 않나요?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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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자, 이게 아니라 손뼉 박수가 나오는 게 아니라 지휘하는 느낌이 나야 돼요. 딴다다린 디다다 딴 딘 디레 도미레 이 곡선의 손짓이 나와야지 이런 박수 카운팅이 나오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네, 그냥 흐르듯이 연주를 해봤는데요. 예를 들면은 여기 할 때 미레 뚜뚜뚜뚜 이렇게 머리가 끄덕끄덕 여지면은 안 된다는 뜻이죠. 수평적으로 쭉 가주셔야 돼요. 미레 도 시라 솔 미 도 레 솔 시 미 레 도. 네, 그래서 당겨줄 때는 좀 당겨주고 풀어줄 때는 좀 풀어주고 이 타이밍이 기계적으로 기계적인 호흡이 아니라 되게 인간적인 호흡으로 가셔야 합니다. 딴따라리 람빠라람 기다레 파미미레. 저는 여기를 약간 느렸어요. 시도레 파 미미레 도미레 도시라 솔미. 여긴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미레 도레. 여기서 이제 다시 이게 풀을 거고요. 네, 그래서 이 박자라고 하는 것을 절대 기계적으로만 가지 않는 것. 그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연주를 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